말씀 보겠습니다. 말씀은 로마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아멘. 이 시간 새벽 찬양대에 찬양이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 자리 가운데 나오신 모든 여러분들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고 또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로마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로마 교회는 유대인과 그리고 이방인들이 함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된 공동체를 이루고 있었지만 그들 사이에는 몇 가지 문제점들이 있었습니다. 뭐 먹는 것에 대한 문제, 그리고 뭐 할례에 대한 인식의 문제, 어, 한마디로 율법에 대한 이 갈등이 유대 그리스도인들과 그리고 이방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어, 사도 바울은 이러한 갈등을 해결하고자 로마 교회에 교회의 본질 그리고 복음의 본질에 대해 하나하나 자세하게 서술하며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 말하며 교회 공동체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 되게 하고자 힘을 씁니다. 그 가운데에 오늘 본문 십오 장은 교회의 교회 안에서의 연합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가르치고 있는 부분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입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사도 바울은 강한 우리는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해야 된다라고 가르칩니다. 강한 사람은 상대적으로 약한 사람보다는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은 세상적으로는 돈이 될 수도 있고 권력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은 그 힘을 가지고 약한 이들의 것을 빼앗으며 오히려 더 큰 힘을 얻고자 합니다. 그래서 약한 사들, 약한 자들은 자신의 약점이 드러나서는 안 됩니다. 그 약점이 드러나는 순간 가지고 있던 것마저 빼앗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세상과는 달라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믿음이 강한 우리는 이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 또한 강한 믿음에 속해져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강하다. 어, 마땅히 나를 주장함이 가-, 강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한다라는 말입니다. 근데 이 믿음이 강한 사람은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해줘야 하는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사도 바울이 강조하는 믿음이 강한 자들의 의무입니다. 담당한다라는 것은 그 약함의 짐을 대신 짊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대신 이 약한 사람의 약한 부분을 담당해야 하기에, 부담해줘야 하기에 강한 자에게는 희생이 요구됩니다. 그러나 그 희생 또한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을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안에 마땅히 행해야 할 의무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힘을 통하여서, 강함을 통하여서 자신의 기쁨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믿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의 강함은 자신을 기쁘게 하는 데에 사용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약함을 보듬어 주며 부담해 주며 또한 교회 공동체를 더욱더 어, 굳건하게 세우는 데에 노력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 강함의 힘으로 나의 유익이 아닌 교회의 유익, 공동체의 유익을 이루며 함께 덕을 세워나가야 합니다. 이러한 것들은 나를 위한 기쁨이 아닙니다. 주님의 영광, 주님의 몸된 교회, 교회 공동체를 세워가는 기쁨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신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삼 절에서 예수님을 이와 같이 소개합니다. 오늘 본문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coughs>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기쁨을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이 아닙니다. 어, 하나님의 대적자들의 이 비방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했다 할지라도 결코 물러서거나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비방을 견뎌내며 참아내셨습니다. 자신의 기쁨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위해 앞으로 나아가셨고 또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무엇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셨습니까? 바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죄 가운데 빠진 연약한 우리를 건져내기 위한 그 계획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나아가셨고 그 뜻과 계획을 이루셨습니다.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하나님의 본체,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본체, 하나님과 같은 힘이 있었고 강함이 있으셨지만 오히려 그 모든 것을 내려놓으시고 종의 형체를 가지사 우리와 같은 인간의 모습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우리 스스로는 해결할 수 없는 그 죄의 문제를 예수님께서 대신 담당하셨고 우리를 위해 희생하셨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께서 먼저 사셨고 먼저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강함은 세상의 강함과 다름을 먼저 보여주셨습니다. 지금 로마서를 통해 로마 교회 공동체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 사도 바울 또한 믿음이 강한 자입니다. 무엇을 믿고 있습니까? 먼저 하늘 보좌를 내려놓고 우리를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 또한 힘이 없었습니까? 성경에서는 사도 바울의 힘에 대해서 또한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의 세상적으로 큰 힘은 당대 로마 제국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으며 또한 유대 사회의 엘리트 교육을 받았고 율법으로도, 율법으로도 흠잡을 곳이 없었습니다. 바리새인 주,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으로 소개할 만큼 그 율법 준수에도 철저했으며 열정 또한 가지고 있던 사람입니다. 사회적 지위로 보자면 사도 바울 또한 큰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자신이 가지고 있던 힘에 대하여 이렇게 표현합니다. 빌립보서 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며 배설물로 여기게 됩니다. 그 강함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배설물과 같이 여긴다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나의 커리어, 나의 힘, 나의 기쁨이 아닌 이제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하여, 기쁨을 위하여 살아간다라는 것을 로마서에, 로마서를 통하여 로마 교회 공동체 가운데 어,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자신의 강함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삶으로 살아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로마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복음 가운데 하나 되기를, 그리하여 더욱 믿음 안에 굳건해지는 교회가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 사도 바울의 편지가 로마의 교회로 서신으로 전달되어지며 또한 오늘 우리에게는 성경으로 전해졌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 나아가는 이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의 마음이 그를 통하여 로마 교회에 전달된 것과 같이 오늘 하나님의 마음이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었기에 또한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소망의 마음을 품고 십자가의 길을 나아가심과 같이 사도 바울 또한 분열된 로마 교회 가운데 다시 복음 가운데 믿음 가운데 강한 자가 약한 자를 붙들어주고 위해주며 세워주며 그래서 더욱더 굳건해지는 교회가 되기를 향한 소망을 품고 있습니다. 그 소망이 오늘 우리 교회에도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 되는 교회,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 되는 공동체를 소망하는 마음을 우리가 모두 함께 품게 되기를 바랍니다. 내 힘과 내 생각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각자가 자신의 힘으로 또한 자신의 생각대로 열심을 낸다, 낸다고 해서 하나 된 소망을 이루어낼 수는 없습니다. 로마 교회가 또한 하나가 되고자 노력이 없었냐? 아니요. 로마, 로마 교회도 하나 되고자 노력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다 자기 생각만을 고집하며 자기 생각이 옳다고 여길 때에는 결코 하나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누군가의 생각을 따라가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으라 말합니다. 오늘 본문 오 절 말씀입니다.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예수님, 하나님께서는 한 뜻을 이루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보내주셨고 보여주셨으며 그리스도를 본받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열심으로 하나 되어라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 되어라 말씀하십니다. 바라기는 우리 부평교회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내 생각이 앞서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약한 자를 보듬어 주며 더욱더 함께하여 주며 더욱더 굳건한 건강한 교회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강함이 누군가를 지적하고 평가하는 기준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 강함으로는 교회를 온전히 굳건하게 세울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강함은 누군가를 보듬어주는 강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다가가는 강함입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보여주신 그 모습을 닮아가는 교회 되기 원합니다. 우리 오늘 마지막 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아멘.
한 마음과 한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복음을 위해 사랑과 또한 희생으로 함께하는, 서로를 세워주는 건강한 교회 되기를, 굳건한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온전히 영광 받으시는 우리 부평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리셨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이 자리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내 노력도 내 열심도 아닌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임을 깨닫습니다. 그 크신 은혜를 기억하며 날마다 감사로 예수님께서 먼저 나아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나의 기쁨을 위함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기쁨을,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를 위한 삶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아가게 되기 원합니다. 우리를 위해 먼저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부평교회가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교회 되기, 교회 되게 하시며 그리스도를 닮아 한마음 하나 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서로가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돌보며 세워주며 붙들어 줄 수 있는 굳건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예물을 드립니다. 예물 드린 손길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늘의 상급을 쌓아두는 복된 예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물 드린 가정 가운데 은혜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